푸바오와 강문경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분야에서 펼쳐지는 두 명의 주인공이지만 이들의 삶과 활동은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푸바오는 중국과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판다로 그 존재만으로도 희망과 기쁨을 전달하는 특별한 동물입니다. 한편 강문경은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알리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예술가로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음악의 위상을 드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푸바오와 관련된 교통사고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 큰 충격과 혼란이 일었습니다. 푸바오는 씨씨티비 방송국으로 이동 중이던 차량과 관련된 사고 소식이 알려지며 그의 안전에 대한 우려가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웨이보를 통해 푸바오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요청하며 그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사고 초기에는 푸바오가 차량에 탑승 중이었다는 소문이 퍼지며 상황의 심각성을 더했으나 몇 시간 후 씨씨티비 방송국은 공식 성명을 통해 푸바오가 사고 당시 차량에 탑승하지 않았다고 발표하며 팬들의 걱정을 덜었습니다. 방송국 측의 발표에 따르면 사고는 푸바오의 운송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의 전복으로 인해 발생한 것이며 푸바오는 이 사고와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푸바오는 이번 방송 프로그램에 직접 출연하지 않을 계획이었으며 그의 건강과 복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간접적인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기로 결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발표는 팬들에게 안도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푸바오 같은 소중한 동물의 이동과 관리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푸바오의 건강과 복지는 그동안 동물 복지 전문가들과 팬들 사이에서 항상 중요한 문제로 다뤄져 왔습니다. 푸바오는 대규모 행사나 방송 촬영 현장에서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민감한 동물로 그의 이동이나 활동은 철저한 관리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동물 행동학 전문가들은 푸바오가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대중과의 접촉 방식을 신중히 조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으며 이러한 조언에 따라 방송국 측은 푸바오를 직접 출연시키기보다 그의 모습을 대신할 인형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푸바오의 인형은 그의 실제 모습을 정교하게 재현한 것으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팬들은 이 인형을 통해 푸바오의 존재를 느끼며 그의 안전과 건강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었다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푸바오가 안전하고 건강하다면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하며 방송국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동물 복지와 팬들의 기대를 균형 있게 충족시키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트로트 가수 강문경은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 성공적으로 소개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글로벌 트위터 트렌드 일 위를 기록하며 국제적인 인기를 입증했으며 그의 이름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점점 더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 독특한 공연 스타일, 그리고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섭니다. 그는 한국 전통 음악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새로운 세대와 글로벌 관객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전하는 예술적 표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경험하며 강문경의 음악이 전달하는 진정성에 깊이 공감합니다. 트로트는 한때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로 국한되었지만 최근 몇 년간 강문경과 같은 아티스트들의 노력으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장르로 성장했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소셜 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순간을 공유하며 그의 음악을 더 널리 알리고 팬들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글로벌 성공은 다른 트로트 아티스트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젊은 아티스트들은 강문경의 사례를 통해 트로트가 세계적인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하며 자신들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강문경은 단순히 자신의 경력을 쌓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부흥과 발전을 이끄는 선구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푸바오와 강문경의 이야기는 각기 다른 배경에서 시작되었지만 이들의 성공과 노력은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푸바오는 동물 복지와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강문경은 한국의 전통 음악을 세계 무대에 알리며 문화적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현재의 성취에 머무르지 않고 더 큰 미래를 향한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푸바오와 강문경이 어떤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갈지 기대를 모으며 이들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는 것은 팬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푸바오의 안전과 건강, 그리고 강문경의 음악적 성장은 모두가 응원하는 가치 있는 여정으로 남을 것입니다.